너무 시끄러워요 이거. 귀 째니까. 어?
이게 옛날에 이 과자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이천 원 하지 않을까? 이게 천삼백 원인가 그랬단 말이에요. 예? 저한테는 고급 과자.
이거 먹으려고. 아이, 나 밥이 엄청 많아. 밥이 엄청 많아요, 밥이. 음, 나는 이걸 너무 좋아. 안 되겠다. 햄 더 볶아야 되겠다. 햄 좀 더 볶고.
어, 빨리 붙이고 그냥 처음부터 방송 끄고 다시 시작할게.
우리 이제 잘하는 모습만 보여주려고?
아니, 이제 좀 감자고.
감사하고.
처음부터 시작할까?
그치?
처음부터 시작할게.
응, 뭔데?
어? 빨리 빨리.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탄소년단의 지민 오늘은 김밥 만들기.
정국입니다.
팬은 좀 그렇잖아요. 알겠습니다. 저 방시혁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 가볼까요? 방시혁! 좋아요. 오케이. 자.
하이 오토사.
따뜻해? 따뜻하네. 나쁘지 않네. 와, 우와, 오, 오, 와.
태형 씨랑 하고 싶다더니 왜 정국 씨를 껴안았어요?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네.
어느새 안겨 있었어요.
아.
어, 잠시만.
왜? 여기 아니야? 반대쪽으로 왔어? 지났어? 내가 봤을 때 약간씩 오차가 있는 것 같아.
저기구나.
그래, 내가 맞.
내 말 맞잖아.
교수님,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사장님 어떻게 할까요?
나한테 묻지 말고 알아서 하시게.
알아서
선조치 후보고 하시게.
이런 나쁜 놈! 이런 나쁜 놈!
야, 야, 쇼스하고 쇼스한테, 야, 쇼스한테 뽀뽀와 키스의 차이가
아니 쇼스 하래. 쇼스 미, 미소 보여달라고.
쇼스 미소.
문제 없냐? 동거지? 동거지? 아, 형, 왜 진짜
왜 이렇게 사람이
지민이 안 사기로 했는데 샀어?
왜?
자, 이제 한 한 분만 성공하면.
와, 나을 것 같아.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솔직히 시간초가 끝난 거 아니에요?
땡.
상남자 얘가 있네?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아니에요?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흔드는 건데?
Hey, bro.
왜 안 되나? 내가 할 테니까 너가 한번 소리를 내봐.
아무것도 안 바르고 먹어? 응. 버터라도 발라야겠다. 아!
근데 왜 네가 화를 내는
하고 이거 올려야 돼. 이거 됐다. 됐다.
지금이야! 아니 탄다니까 이건. 타야 돼. 다 태어나. 데코레이션 다.
하나, 둘, 그렇죠.
부터 소울세븐에 오신 방탄소년단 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부산에 붙어있는 선수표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노래를 불러주세요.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엄청난 상품들이 걸려있는 뽑기 기회를 주십니다. 노래를 부르는
만약 다른 멤버가 함께한다면
자,
셋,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손 한번, 네.
정국 씨.
또 다른 거 해봐야 돼. 다 똑같이 해줄게.
뭐예요?
뭐야?
어?
에?
김태형.
김태형.